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삼십 일 국회에서 열린 대구경북신공항 여야 정 협의체 첫 회의에 참석해 신공항 건설을 위해 경북도와 대구시, 정부 및 국회가 다 같이 노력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날 회의는 여당에서 국토교통위원회 간사인 조응천 의원과 함께 강준현 의원, 야당에서는 신공항을 직접 유치하게 될 김희국 의원과 김상훈 의원, 중앙정부에서는 국방부와 국토교통부 차관이 참석했습니다. 회의에 앞서 사업 시행자인 대구시의 통합신공항 기본계획 수립용역과 국토교통부의 대구공항 민간공항 이전 사전타당성 검토 연구용역 추진 상황에 대해 서로 공유했습니다. 한국교통연구원과 한국공항공사도 참석해 장래 수요를 반영한 충분한 규모의 공항계획과 향후 확장성을 고려한 민항청사 배치와 부지 확보 등 최첨단 스마트 공항 건설을 위한 검토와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또한 그간 공석이었던 위원장의 조응천 의원, 간사에는 김상훈 의원이 선임됐으며 국회 국방위원회 강대식 의원을 협의체 위원으로 추가 위촉했습니다. 특히 경북도는 신공항 연계 광역교통 건설 계획과 관련해 대구 경북선인 서대구부터 신공항, 의성까지의 광역철도의 건설비와 손실 운영비에 대한 국비 지원 확대를 건의했고, 중앙고속도로 육 차로 확장 등 여섯 개 사업에 대하여 국가계획 반영 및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를 요청했습니다. 이철우 경상북도지사는 오늘 회의는 신공항의 신속한 추진에 모두 함께한다는 데 의의가 있다며 참여한 모든 기관이 대구 경북 재도약의 기회가 될 명품 신공항 건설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구 경북신공항 여야정 협의체는 대구 경북신공항 이전을 위해 제반되는 계획 수립, 절차 등을 중앙정부와 여야 정치권이 함께 행정재정 지원과 각종 규제 완화 등 정책적 지원을 논의하는 기구입니다. 협의체는 대구 지역구를 둔 김상훈 의원이 제안해 올해 칠월 이십일일 국회 국토교통위원회의 의결로 구성됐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신 덕분에 어렵지만은 우리가 민간공항과 군공항이 함께 옮겨가는 초유의 이 국가 프로젝트인 통합신공항 건설이 작년 팔월 달에 최종 부지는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또 해야 될 일들을 놓고 보면은 간단치 않은 일들이 남아 있습니다. 공항 건설도 제대로 된 공항 건설을 해야 되지만은 접근 교통망을 확충해내야 되고 또 공항 배후지 도시도 조성해야 되고 저희 대구로서는 또 그 후적지를 잘 이 개발해서 우리 대구 경북 대구의 미래로 만드는 일들이 있습니다. 이런 일들은 우리 지자체의 힘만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어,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되고 이천삼십 년쯤 되면은 대한민국이 세계적으로 가장 각광받는 나라가 될 것으로 그 학자들이 추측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학자들이 아니고 세계적인 학자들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그럼 관광지가 굉장히 빛나는 관광지가 될 겁니다. 특히 아시아, 아프리카에서 대한민국을 찾는 빈도는 과거에 우리 유럽을 찾아가듯이 한국을 찾아올 거다. 그때 수도권으로 다 해결이 안 됩니다. 특별히 관광지가 많은 또 힐링 할 수 있는 곳이 대구 경북이 가장 큽니다.
협의체 화이팅!